무속인이 전하는 한식음력 3월 8일 재물운 폭발하는 띠. 한식을 기점으로 재물운이 폭발하는 띠가 있다. 한식음력 3월 8일을 지나면서 강한 토의 기운이 몰려옵니다. 이 기운을 받는 띠들은 금전운, 사업운, 건강운까지 상승하며 예상치 못한 행운을 맞이할 것입니다. 이 띠들은 어떤 기운을 받게 될까요? 로또 복권 대박운, 사업운 상승, 창업 취업 성공, 건강 회복운 상승. 뜻밖의 횡재수가 몰려온다. 그러나 무리한 투자와 과소비는 금물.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부자가 될 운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돈을 쓸어 담을 세 가지 띠. 호랑이띠 예상치 못한 횡재수가 강력하게 작용. 말띠 승진 계약 투자운 상승. 사업 확장과 재물운 호조. 양띠 대인운 덕에 새로운 기회가 찾아온다. 주변 도움으로 성공 가능. 이 운세가 맞길 원한다면 구독, 좋아요, 복주머니 두번 눌러. 더 강한 기운을 끌어당기세요. 오늘 운세가 맞을 것 같은가요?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